안녕하십니까. 일 조 우리 집으로 가조입니다. 저희 조의 아이디어인 Home Automation 스마트홈에 대해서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목차입니다. 첫 번째 제작 동기 및 제작 목표, 두 번째 사용 부품 및 회로 설계, 세 번째 제품 블록도, 네 번째 모델링, 다섯 번째 제작 부품 실험 순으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Home Automation의 목표는 일반 가정집에서도 기성 제품에 비해서 값싸게 스마트홈을 즐기자입니다. 사진을 보시면 가정집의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저희가 생각하는 스마트홈 제어는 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전등 스위치, 멀티탭, 리모컨과 추가로 홈 씨씨티비, 가스밸브 누출 감지, 문 열림 감지를 추가적으로 설치하여 총 여섯 개의 제품들을 제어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먼저 저희가 목표로 하는 Home Automation 시뮬레이션 영상을 보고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 여섯 가지의 부품을 하나의 앱으로 제어하는 Home Automation을 제작하게 된 동기는 첫 번째, 기존 IoT 연동 문제점입니다. 현재 IoT 시장에는 여러 플랫폼들이 있습니다. IoT 제품을 구매하였을 때 플랫폼 간의 연동의 문제로 한 플랫폼만 사용하거나 연동이 가능한지 알아보고 제품을 구매해야 하는데, 플랫폼 제약을 받지 않는 나만의 스마트홈을 만들 수 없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라즈베리 파이를 허브로 구축하여 IoT 기능이 없는 기존 제품을 IoT 제품으로 만들어 하나의 앱을 통해 관리하는 스마트홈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비용적 측면입니다. 스마트홈의 IoT 설치 평균 비용은 다섯 개의 제품을 제어할 때 약 팔십만 원 정도로 상당히 비싸고, 제품을 추가할 때마다 약 십육만 원씩 추가 비용이 들어 스마트홈 구축에 비용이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더 싸게 스마트홈을 만들 수 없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라즈베리 파이를 이용하여 허브를 구축하면 가격적으로 저렴하고 추가 비용이나 월정액이 들지 않아 비교적 부담스럽지 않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리모컨을 사용하는 가전기기의 불편함입니다. 집안에서 리모컨을 사용하는 여러 가전기기들의 리모컨을 찾아서 제어하기 어렵고 분실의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리모컨 하나로 여러 가전기기를 제어할 수 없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존 리모컨의 적외선 신호를 학습하여 하나의 앱으로 제작하여 가전기기들을 on off 제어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스마트홈의 가장 큰 장점은 일반 가정집도 스마트홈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사진은 케이티 에이아이 아파트 홍보 사진입니다. 사진에 나오는 업체의 아파트만이 에이아이 아파트의 혜택을 누릴 수가 있는데 저희가 고안한 스마트홈으로 기존 가정집에서도 손쉽게 스마트홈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사용 부품 및 회로 설계입니다. 작품을 만들 때 사용되는 부품에 대한 설명이 있겠습니다. 앞서 작품 시뮬레이션 영상에도 봤듯이 먼저 허브 구축을 합니다. 허브는 실질적인 제어 명령을 처리하게 되는데 라즈베리파이의 홈 어시스턴트나 파이어베이스의 데이터베이스를 통해 허브를 구축합니다. 허브를 구축했다면 허브와 와이파이 통신이 가능한 보드를 설치하여야 합니다. 보드에 와이파이 모듈이 탑재된 아두이노 보드를 사용하여 손쉽게 제어가 가능합니다. 허브와 보드가 와이파이로 연결이 되었다면 제어하고자 하는 부품을 설계해야 합니다. 먼저 리모컨 제어입니다. 리모컨 제어를 위해 적외선 모듈을 사용하여 기존 리모컨을 학습하고 학습한 리모컨을 통해 기존 가전기기들의 리모컨 역할을 하나의 스마트 리모컨으로 가능하게 만듭니다. 홈 씨씨티비입니다. 이에스피 삼십이 캠과 서보 모터를 사용하여 앱에서 촬영 시작을 명령하면 실시간 모니터링이 가능하고 서보 모터를 이용하여 다각도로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Magnetic door 센서입니다. 문 열림을 감지하여 문이 열렸을 경우 앱에서 알림을 보내줍니다. 멀티탭 제어입니다. 외부에서 앱을 통해 on off로 제어가 가능합니다. 전등 스위치 제어입니다. 멀티탭과 마찬가지로 앱을 통해 on off로 제어가 가능합니다. 가스밸브 가스 누출 감지입니다. 가연성 센서에 가스가 평균 수치 이상으로 감지되면 서보모터가 작동하여 밸브를 제어하고 스피커를 통해 경고음이 나오도록 합니다. 실제 작품 제작에 사용될 전체 회로도와 블록도입니다. 집이라는 상황을 가정하고 시연하기 위해 필요한 부품 모델링 부분입니다. 제작 부품 실험입니다. 실제 와이파이 모듈이 탑재된 아두이노 보드와 파이어베이스 서버 구축 실험을 하였습니다. 서버와 보드가 같은 와이파이로 연결되어 엘이디 on off하는 실험을 성공하였습니다. 영상에서 볼 수 있듯이 데이터베이스 화면에 엘이디 일에 일을 넣으면 on, 영을 넣으면 off 되는 것을 확인 가능합니다. 실제로 만들어질 앱의 초기 화면입니다. 이것들을 바탕으로 여러분도 나만의 스마트홈을 꾸밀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 일 조 우리 집으로 가조였습니다.